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진리와 사랑의 계명과 하나님과의 상호 거함을 담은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대한 추가 설명들을 정리하고 편지 마지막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 내용은 크게 둘로 구분할 수 있는데, 첫째로 일 절부터 오 절, 진리와 사랑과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한 승리를 설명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진리를 다룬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과 서로 사랑의 주제를 다룬 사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의 정리입니다. 둘째는 육 절부터 십이 절로 예수님에 대한 증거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 진리와 사랑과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한 승리, 구원 과정의 시작, 진리로 인한 태어남, 구원 이후, 사랑과 계명 지킴과 믿음의 승리. 육 절부터 십이 절, 예수님에 대한 증거 과정과 결과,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나타내는 세 가지 증거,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증거와 결과. 오늘 본문 요한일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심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도 요한복음처럼 두 영역과 언약 개념의 연결로 구원 과정을 소개합니다. 두 영역은 빛과 어둠의 충돌을 전제로 하고 언약은 하나님과 사람의 계약을 통한 관계 연결을 핵심으로 합니다. 두 영역은 전체를 아우르는 그림이고 언약은 어둠에서 빛으로 이동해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얻는 것에 집중합니다. 이 과정에서 예수님은 어둠 속으로 들어와 십자가로 구원의 문을 열었고 사람이 믿음으로 그 문을 통과하면 빛으로 옮겨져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현재는 새로운 신분만 얻고 몸은 이 땅에 있지만 장차 부활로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세상을 이기는 사랑의 힘. 하나님을 사랑할 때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웃을 사랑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이 되며 그 순종의 삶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승리에 참여하게 해줍니다. 자신을 내어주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듯이 이제 우리가 사랑하면, 즉 십자가에 참여하면 우리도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만이 우리에게 이 땅에서와 영원까지 참 생명을 누릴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세상을 이기는 예수님께 대한 바른 믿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예수님께 대한 바른 믿음입니다. 그것은 단지 본받음의 대상만이 아니라 우리와 하나가 되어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친히 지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메시아라고 믿는 믿음이 우리를 그분과 하나로 연합하게 해줍니다. 그 믿음이 우리 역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삶을 살게 해주며 그 믿음이 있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생명을 주는 예수님께 대한 믿음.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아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셨고 아들을 통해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은 오직 아들을 통해서만 전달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그분의 구속의 은혜를 받고 그분의 통치에 복종하는 자에게만 생명이 있습니다.
그들만 이미 저 새 하늘과 새 땅에 참여하였고 그 나라를 오늘 여기에 가져오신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참 생명, 영원한 생명, 오직 예수 안에 있고 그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할 때 그 생명이 우리에게도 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샬롬.